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운드독스입니다. 네, 오늘의 게임 모바일 공포게임 GRANNY. 오늘은 거인 모드로 해서 할머니를 삼 층으로 한번 떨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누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하드모드로 한번 해보죠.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거인 모드로 하기 전에 일단 거인 모드로 해서 할머니 하나 떨구려면 일단 석궁이 필요하겠죠? 네, 석궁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일단은 이 치트 쓰면서.
저는 목소리만 나오는 드림스타라고 합니다.
자, 저는 어딘지 다 알기 때문에 이대로 슬쩍 갑니다. Invisible 썼거든요. Invisible. 네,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 어차피 할머니 거대해져도 못 나와요. 보실래요? 절대 못 나옴. 왜냐하면 아, 그냥 안 했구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미리 해놨기 때문에 괜찮아요. 슬쩍. 호이, 호이, 호이. 슬쩍. 괜찮아요. 저 거의 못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괜찮아요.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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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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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정말 잘하신다.
어디가?
자, 그래니를,
할머니 어디 가세요? 일로 오세요.
그래니를 기절시켜 주십시오.
아샤! 자, 한번 채우고 바로 삼 층 갈게요. 저는. 야, 비키라 할망구야. 슬쩍, 슉, 슉, 슉.
어, 좀 느리네, 이게. 아, 이제 비켜 이상했구나.
우후후. 슬쩍, 슬쩍. 문 닫고 슬쩍. 너무 쉽죠? 자, 이제 할머니를 이제 거인 모드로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거인 모드 오픈. 따다가 슬쩍. 이제 할머니가 거인 됐을 거예요. 이제 슬쩍, 슬쩍.
한번, 어, 안 그래도 못생겼는데, 눈땡 보면, 음.
으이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오. 왜 떴나? <laughs>
오, 뭐야. 총이 날라갔어.
어딨어, 할머니? 할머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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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만. 아, 참, 나 문 닫아놨지? 아, 맞다.
슬쩍. 역시. 아, 내 바보지 했다.
아, 문 닫아놓으면 못 들어와요?
예.
어이구야.
할머니, 할머니, 졸로 가세요.
어, 어이구야. 너무 못생겼다.
할머니 가세요, 빨리. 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못생겼다.
감사합니다. 가라고! 야, 할머니 빨리 가라고! 뒤로 슬쩍, 뒤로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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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와, 진짜 못생겼다.
할머니, 빨리 가세요. 다 줄까? 어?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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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gasps> 지금 어떤 분이 그거예요. 욕 썼습니다. 십 분.
차단시키세요. 오씨, 큰일 날 뻔했다. 슬쩍, 슈, 슈, 빨리, 빨리, 빨리. 슈, 오케이. 어, 어. 슬쩍. 자, 할머니 올 거예요, 여러분들. 자, 할머니 옵니다. 오, 너무 크다. 슬쩍.
와, 심각해. 너무 뚱땡인데?
아, 원래, 원래 들어오네? 어, 할머니 쓰고, 어, 할머니 쓰고, 어, 떠줄게, 떨궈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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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궈줄게. 어, 할머니, 어, 수고하세요. 안녕.
드디어 할머니가 낙서로 죽는 건가?
어? 어? 석궁무기 어딨어? 어?
떨어집니다!
아! 석궁무기 <laughs> 어쩌어? 아!
어? 석궁!
왜 없앴어요, 그거? 어디 갔어? 아, 할머니 있구나.
할머니, 할머니한테 망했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면, 다시 가면 돼. 다시 가면 돼.
다, 그냥 다시 이 층으로 가서 합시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씨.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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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시 못 나오게 하기.
어, 할머니가 가두죠?
자, 다시, 다시 가야지. 슬쩍.
다시 총알을 걸어가시는 사운드독스.
I see you. 어쩌라고. 아, 열려있구나, 여기.
I can see you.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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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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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I can see you.
오잉? 응? 아, 안 되겠다. 할머니를 유인해야겠다. 일단은 안 되겠어. 유인시키겠다. 유인시키자. 일단 할머니를.
할머니, 할머니.
안녕하세요, 피티루루님.
슬쩍. 할머니, come on, yo. Hey, come on. 할머니, come on, yo. Oh, come on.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어디가? 어디가? 어, thank you very much. 어, 감사, 감사. 어.
저기 저기 있다. 저 뚝대고 할머니가.
네, 돼지 할머니 여러분들, 돼지 할머니. 진격의 돼지. 제가 이름 지었습니다.
네, 겁나게 못생겼죠?
으이씨!
심각하게 못생긴 할머니입니다.
진격의 돼지입니다. 진격의 돼지.
저 할머니에게,
진격의 거인 플러스 돼지입니다.
저 할머니에게 다 방방에 맞으면 저희 머리가 날아갑니다. 진짜 아파요. 저, 저, 저 뚝대고 할머니 맞으면, 음.
아, 또 문 닫았다. 아씨. 문 닫은 부탁 볼 때까지 해주고. 아, 미치겠네.
아, 음, 또 묻어셨네.
슬쩍. 이거를 땡기고, 슬쩍.
과연 사노스를 깰 수 있을까요? 망칩니다.
오나? 어, 아닌데, 안 왔는데?
자, 말의 김에 떨어지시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씨. <laughs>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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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감사. Very 감사. 어, 할머니, 잘 가세요. 아이, 진짜. 슬쩍.
할머니로 돼지고기를 먹기.
아, 실패했다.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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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와, 진짜 못생겼다.
<laughs> 에이, 실패했다.
할머니도 드리기 실패.
할머니, 안녕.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가영님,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슬쩍. 이제 할머니 옵니다, 여러분들. 자, 할머니 와요.
할머니가 사라지. 할머니 목을 단두대로 잘라봐요.
그거 안 돼요. 할머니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다른데 잘라, 잘라도. 왜 안 오지? 아, 일 층이 지하에 있구나, 지금. 오케이, 어딘지 알겠어. 간다. 흐치. 자, 이러면 옵니다. 이제 옵니다. 이제 옵니다. 아, 샷건만 있으면 딱 쏘는데. 샷건으로 할까? 차라리?
장 켄트 어택하고 거기 가까이서 쓰면 안 돼.
왜 안 와? 아니, 할머니 왜 안 오지? 어?
안녕하세요. 이거 이게 지기.
왜 안 와? 응? 할머니 어디 있어? 왜 안 오지?
안녕하세요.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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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여러분, 할머니 왜 안 올까요?
너무 뚱뚱하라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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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제 온다. 어, 할머니? 어, 할머니, 수고. 아, 잠깐만, 씨. 그래, 밀어줄게, 밀어줄게. 아, 밀어줄게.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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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안되겠다. 여러분들, 그냥 샷건으로 할게요. 자, 그게 낫겠다. 어우, 했잖아. 샷건 가자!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샷건 가. 그냥 샷건 가. 샷건이 최고야. 할머니 고기, 고기 만들었어요, 고기. 할머니 고기 만들자. 할머니 고기. 여러분, 할머니 고기 만듭시다. 할머니 고기. 할머니 돼지고기 만듭시다, 여러분들.
샷건.
다 뒤졌어. 아, 이거 먹어야지. 다 죽었어. 할머니 일로 와, 빨리. 상관없어. 손해도 상관없어. 나 치트 썼기 때문에 상관없어. 할머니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할머니 일로 와.
할머니를 죽여버리자. 자, 네.
열네 저런 미쳐.
할머니, 거인이 된 할머니를 삼 층에서 떨어뜨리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사녹스.
어딨어? 아직 안 왔나? 빵야? 할머니? 빵야? 어딨어? 빨리 와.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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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오세요?
무한대네?
할머니? 빵야! 빵야! 왜 안 와? 어, 안 와? 알았어. 그냥 갈게. 진짜?
<laughs>
어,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어? 아, 있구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슬쩍 떨구고 할머니를 보고. 아, 삼십 분인데 이리 느려? 금방 오는데 원래?
네. 아, 아, sorry, I'm sorry, <laughs> I'm sorry. <laughs> 첫 번째 해버렸네. <laughs> 아, sorry. 여러분 죄송해요. 어? 할머니? 왜 안 오세요? 아, 그래요?
어, 나 원래 이 집에 쓰는 줄 알고 그냥 놔뒀는데.
빵야! 할머니, 어, 수고하세요. 떨어줄게요. 떨궈줄게요. 안녕? 이런 현상이야. <laughs> 재밌지? <laughs>
자, 할머니를 떨어뜨렸어.
빵야!
아, 할머니 무적이다, 진짜.
할머니 빨리 오시죠. 아, 이제 할머니를 진짜 다시 목에 매달, 매달리고 싶은데 진짜 할머니를.
알겠어.
거인 되니까 못해. 아, 진짜. 거인 되니까 여러분들 할머니를 목이 할 수 없어 이걸. 너무 거대가지고. 미니 할머니 해볼까요 여러분들? 미니 할머니. 여러분들 미니 할머니 해볼까요? 미니 할머니 한번. 온다 온다 온다. 오, 깜짝이야. 어, 그래. 발사! 아, 실수했다. 지금 너무 거대가지고 안 돼. 이게 힘들어. 어, 할머니 떨어져 떨어져. 내가 죽겠다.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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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라고! 떨어져! 떨어지고 떨어지라고. 오, 내 떨어질 뻔했다. 내가 떨어지겠다고. 어, 그래. 어, 할머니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어, 수고하세요. 여러분들 또 나왔습니다. 할머니 자살하기.
오, 뭐야. 목에 매달렸어.
여러분 나왔어요. 할머니 자살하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또 나왔어요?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할머니 또 감사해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떡해요? 할머니 일로 오세요. 일로. 어, 감사해요. 수고! 어, 다시 너무 커가지고 안 돼 이제. 다시 너무 커.
이영이 형님, 기무사 아닙니다.
너무 커. 너무 커.
제가 말하고 있어요.
너무 커. 너무 커.
기무사 지금.
너무 크다고. 너무 크다고. 너무 크다고. 에이, 할머니 가라고. 아유, 안되겠다. 밀어.
이런 밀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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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번 미니 갈게요, 여러분들. 미니로. 미니 스타트. 아이고, 잡혔다. 할머니 미니로 갈게요, 여러분들. 미니로. 꼬맹이 미니로 갈게요. 할머니 작아집니다, 여러분들. 미니 할머니. 네, 이제 할 거예요. 이제 할머니 안 보이니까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미니 할머니가 잘 안 오기 때문에 이거 되면 캔터 어떻게 했습니까? 괜찮아, 괜찮을 거야. 슬쩍 됐어. 이제 할머니 올 거야. 여러분, 이제 할머니 올 거예요. 미니 미니 미니. 눈팅 한다고요? 눈팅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눈팅은 나쁜 거예요. 오, 깜짝이야. 언제 왔어? 수고. 너 언제 왔어? 할망구, 너 언제 왔어? 놀랬잖아. 할머니, 놀랬잖아요. 죽으세요. 이, 밀어줄게요. 할머니, 밀어줄게요. 당신은 얼굴 떨어져야 돼. 얼굴, 어, 얼굴 떨어지라고. 아이고, 나. 음, 기대 사라졌다고 한다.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습 좋아져서 감사드립니다. 어디서 할망구? 안녕하세요, 선주님. 안녕하세요. 할머니가 여기 있겠죠? 빨리 올라와, 할망구! 할머니, 거있지 말라고. 아, 내가 여기 있으니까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뒤로 가서 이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다. 이거 때문에. 맞지, 맞지? 맞지, 뭐. 다시 해, 다시 해. 여러분, 이게 엔지, 엔지, 엔지예요. 제가 캔터 때 했기 때문에 할머니 안 온 거예요. 딱 보니까 할머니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할머니, 할머니 밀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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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줄게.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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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러분, 할머니 밀기예요. 호이. 아, 안 됐다. 실패했다. 호이. 됐어. 이제 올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올 거예요.
영상 올릴 거예요. 편집해가지고. 아, 야가 와, 일로 와야 하는데, 할망구가. 그래, 아니, 거기서 어떡해! 저리로 가! 할머니 여기서 어떡해. 할머니 이쪽 있어야지. 내가 죽이지. 아, 또 실패했어. 어, 또 실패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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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죽어. 죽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라고! 그래, 잘 가. 어, 잘 가. 안녕. 어, Good night. Good night. 할머니가 제가 이쪽 떨구면 할머니가 이쪽 와야 돼요. 그래야 진짜 성공하거든요. 이쪽이야. 이쪽 할머니가 이쪽 와야 돼요. 무조건 제가 써야, 써야 되거든요. 그래야 한 방에 떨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네, 한 방에 떨굴 수 있습니다. 어, 온 것 같은데? 아, 왔다, 왔다, 왔다. 발사! 아, 아, 또 실패했다. 아, 또 실패했어. 할머니, 머리 하세요. 머리, 머리. 머리, 어깨, 무릎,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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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감사합니다, 할머니. 총 쏘고 죽이기. Very good. 다시 한 번 더. 잘, 잘 맞춰서 떨구고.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 에? 그래니, 독스님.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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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보여. 글씨가 안 보여. 네, 유키님, 네. 네, 카톡은 저 카톡이에요. 네네네. 할머니 빨리 오세요, 할머니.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할머니, 어디 가세요? 잘 쏠 거예요. 오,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 할망구야. 깜짝 놀랐잖아. 할머니 군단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 할머니 군단. 빠양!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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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떠지네. 어, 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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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기. 됐어? 안 해. 글쎄요, 좀 더 봐야 돼요. 친구겠죠, 아마도. 그랬니요? 이제 안 무서워요. 처음에는 정말 무서웠는데 이제 안 무서워요. 할머니 제 놀잇감이에요. 놀잇감. 할머니 놀이, 할머니를 죽이는 제 맛이 있어요, 저한테는. 이제. 할머니, 빨리 come on. 아, come on.
할머니 좀 이용 좀, 이용 좀 해야겠다. 그러면 할머니 좀 이용해 좀 좋겠으니까 일단 클론 소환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소환하고 떨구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할머니 이제 올 거예요. 군단들. 안녕하세요. 아, 치트키 없어서 저는 제일 쉬워요. 할머니 빠샤 빠샤. 여러분들, 저는 치트키 안 써도 되게, 되게 쉬워요. 여러분 모르겠지만 저는 익스트림 난이도, 아, 알지, easy, normal, hard 다 깹니다 여러분들. 모르신 분도 있겠지만 다 깼어요 여러분들. 자, 할머니 군단 봅시다 여러분들. 할머니 군단. 제가 보면 할머니 군단 했거든요 여러분들. 이 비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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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 할머니 군단들이 어디 갔냐. 할머니 군단들. 할머니, 할머니 군단들이 어디 갔어요? 할머니 분신술. 할머니 분신술님 여기 계시네. 죽으세요. 본체가 죽는다고 한다. 어, 할머니 감사해요. 당신 죽어서. 여기 또 있나? 어, 없네. 제고 어디 갔어요? 할머니 군단들. 군단들 어디 가세요? 할머니 군단들 여기 계세요. 근데 안 보여, 돈 할머니가. 어디 계셔? 여기 계시나? 여기 있네. 마샤. <laughs> 응? 분신 죽이면 할머니도 죽는다. 이런 제맛이 있죠 여러분들. 그래, 너도 죽어. 죽어! 죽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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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너 죽네? 어, 알았어. 어? 할머니 본체 어디 갔어요? 본체. 할머니 본체 어디 갔어요? 할머니 본체 여기 계시는구나. 수고하세요. 어, 수고. 여러분들 이게 끝날게요. 이렇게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상황극이요? 뭐 또 상황극? 너 죽어. 네, 이런 이상 끝!